아도앤 에이블 하성운 연습생입니다. 당당히 워너원 데뷔 멤버로 이름을 올렸습니다. 데뷔의 꿈 이룬 것 축하합니다. 본인의 등수 십일 분 자리에 가서 앉아주세요.
감사합니다.
떼지 않고 자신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한 결과가 드디어 빛을 보게 된 것 같네요. 워너원 멤버로서.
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저희 모든 친구들 응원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자, 우리 연습생 친구들은 대기실로 이동할게요.
감사합니다. 어, 키 너무 크셔. 아, 어, 제가 이렇게 또 마지막까지 또 이렇게 또 주인공이 돼버려가지고 아,
형 좀 이러지 좀 마세요 좀. 왜?
너무 감사해요, 국민 프로듀서님. 그래서 꼭 데뷔해가지고 이렇게 열심히 좋은 무대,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리겠습니다. 진짜 감사드리고요. 사랑합니다.
야, 근데 왜 너 내 얘기 한 번도 안 하냐?
어?
와, 너무한다.
나, 나, 나 진짜 너무 떨려서. 아하, 예! 어! 예, 어! 예! 어, 할아버지! 어, 왜 이렇게 멋있어요? 왜 이렇게 멋있어?
이렇게 만들어줬어.
아, 진짜, 어. 아유. 어, 어, 어. 고생, 고생, 네, 고생했습니다. 아, 아, 감사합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네. 국민 프로듀서님들 진짜 감사합니다. 저희 이렇게 또 할아버지가 제 무대하는 거를 또 이렇게 보러 오실 수 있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이렇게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